자, 적자생존 무슨 뜻일까요? 적어야 생존한다. 아, 좀 제발 쓰자고요. 공부할 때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공부할 때 왜 미적분을 눈으로 풀어요? 아, 미적분을 눈으로 풀어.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 너 뭐하니? 문제 풀고 있는데요. 뭐 어떻게 되는지. 아, 등짝을 아주 스매싱을 쳤는데요. 자기가 고민할 시간도 필요하지만 써야 될 거 아닌데 쓰는 연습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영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는 쓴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오원이라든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성향의 아이들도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100이면 100 다 안 쓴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리고 고3 때 왜 필요하냐면 비교과도 필요합니다. 고3 때 아이들하고 이제 자기소개서라든가 면접을 하려고 준비를 해서 생기부를 이제 보잖아요. 너 이거 수상 어떻게 했어? 기억이 안 난대요. 자기가 받은 상을 기억이 안 난대요. 그 활동 뭐 했어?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어떻게 준비합니까? 거짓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기록을 해놔야 될 것 같겠죠. 이거는 모든 에듀플렉스를 다니는 학생들이 받아볼 수 있는 학생부 종합노트예요. 학교, 자기가 다니는 학교의 일정에 맞춰서 그 일정의 행사라든지 자기가 하는 활동들을 기록을 남기게끔 오자마자 왜? 안 잊어먹게끔. 그리고 그거를 매니저님이 갖고 있겠죠. 실험 결과를 쓰래요. 두 번째, 차이가 나는 이유를 서술하래요. 세 번째, 형성 원리를 포함하래요. 네 번째, 비교하여 서술하래요. 한마디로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개념을 알고 진행 실험 과정을 표현을 한 다음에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고 그거를 다른 거와 비교까지 하래요. 그래서 내신이 어려운 게요. 시간이 부족해요. 이거를 생각하는 문제가 배점이 높기도 하지만 어떤 것들은 이거를 생각내는 게 짧은 시간에 막 해야 되니까 힘들다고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됩니까? 평소에 연습을 해야 된다. 평소에 어떻게? 이렇게. 이게 저희 에듀플렉스가 오면 학생들한테 주는 수업 노트입니다. 학교 수업에 대해서 본인이 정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매일매일 봐요. 이게 문제 푸는 거 있습니까? 아니죠. 선생님이 했던 수업에 대한 서술을 또는 개념들을 본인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죠. 적자생존, 적자 있죠. 실제 학생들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